제가 4개월 전에 테슬라가 폭락하든 말든 무식하게 사 모으세요라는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안 보면 평생 후회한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은 테슬라가 무려 400달러를 넘어가면서 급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테슬라뿐만 아니라 최근 트럼프 수혜주로서 팔란티어나 아이온큐도 이제 미친듯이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요. 팔란티어는 370% 급등이 나왔고 아이온큐는 503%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러한 종목들의 공통점은 시대중심주에 해당되는 종목들이라는 건데요. 시대중심주라는 건 예를 들어서 AI 시대나 이렇게 우리가 변화해가고 있는 시대 속에서 수혜가 될 수 있는 종목들을 뜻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새롭게 다가올 2025년을 앞두고 이러한 종목들을 추격 매수하는 전략도 하나의 방법이겠지만 현재는 소외되어 있다가 재차 부각받을 수 있는 시대 중심주를 발굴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일론머스크의 발언을 통해서 미래에 다시 뜰 수 있는 섹터는 무엇인지, 거기다가 엔비디아와 구글, 빌 게이츠도 앞다퉈 투자하는 그런 종목은 무엇인지 알아볼 건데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섹터는 바로 의료 AI입니다. 최근 의료 AI에 대해서 성과들이 쑥쑥 나오고 있는데요. 일론머스크는 최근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사 XAI의 인공지능 챗봇 그록을 통해서 엑스레이나 MRI, CT 스캔 등의 의료 영상을 업로드하고 질병 진단을 받아보라고 했는데요. 이 그록은 일관된 정확도로 의료 영상을 해석할 수 있는 플랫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허리 디스크가 있는데 허리 디스크를 진단받을 때 찍었던 MRI나 CT 이런 것들을 그록에다 올리면 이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알려주는 그런 것도 되겠죠. 그래서 일론머스크는 이 게시물에서 그록의 결과물이 아직 초기 단계이나 이미 상당히 정확한 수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향후 개선을 거쳐서 더욱 훌륭해지고 정교해질 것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AI 의료 분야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자, 이 기사로 우리가 좀 알아볼 수 있는 것은 일론머스크가 그록이라는 플랫폼을 자사에 이제 구축했다는 것은 앞으로 그록이 어떠한 성과를 낼 때마다 일론 머스크를 통해서 계속 거론이 될 수 있겠구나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미국 시장에서 일론 머스크의 입김은 무시하지 못합니다. 과거 노보노디스크의 비만약을 일론 머스크가 이제 사용하는 것을 SNS에 올리자 그게 또 비만약 열풍으로 이어졌었죠. 그래서 신기술의 중심에 있는 인물이기 때문에 우리는 일론 머스크의 발언을 좀 주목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다가올 트럼프 정부에서 일론 머스크가 이제 또 핵심적인 역할을 맡을 것으로 이제 기대가 되기 때문에 그의 행보는 우리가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런 일론 머스크가 의료 AI 쪽에서 이런 발언을 했다는 것은 우리가 그냥 넘어갈 것이 아니라 한 번쯤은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한국 시장에서도 루닛이라는 기업이 일론 머스크의 발언도 영향도 있겠지만 개별적인 호재에 이어서 이렇게 쭉 최근에 우상향이 나오고 있는 것이고요. 또 다른 기사를 보겠습니다. 더 이코노미스트에서 나온 기사인데요. 2025년에는 AI로 인해서 신약 개발이 더욱더 가속화될 것이다 라는 제목의 기사인데 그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료 AI가 혁신적인 이유는 바로 비용 절감 효과에 있다고 하는 건데요. 예전부터 컴퓨터 기술 발전에서는 무어의 법칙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이 법칙에 따르면 처리 능력을 올리는 비용이 약 2년마다 절반으로 줄어드는데요. 근데 이걸 반대로 적어간 것이 바로 에룸의 법칙인데요. 이 제약산업이 현재 에룸의 법칙이 적용되고 있는데 약을 개발하는 데 드는 비용이 시간이 갈수록 계속 늘어납니다. 그게 9년마다 2배 증가하는 꼴이라고 해요. 그래서 과거 한 1960년대 오늘의 가치로 10억 달러를 투자하면 10개의 신약을 만들 수 있지만 현재 10억 달러로는 한 개도 어렵다고 얘기를 합니다. 게다가 약 하나 개발하는데 평균 10년이 걸리고요. 비용은 20억 달러 이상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제 약을 만들기 위해 임상시험에 진입하는 이 후보 물질 중 진짜로 승인받는 건 10%도 안 된다고 해요. 그래서 후보 물질을 처음부터 찾는 과정을 생각해보면 10,000개 중에 한 개가 나올 정도로 모래사장에서 바늘 찾기처럼 비유가 됩니다. 하지만 이 상황을 바꿀 수 있는 것이 등장했는데요. 그게 바로 AI였습니다. AI는 그 이전부터 쓰여왔는데 최근에 이제 오픈 AI의 챗GPT의 등장, 이미 등장한 지는 꽤 됐죠. 이걸로 인해서 시너지가 이제 커졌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전임상 단계에서 AI 활용이 확대가 되었고요. 후보 물질을 찾고 이제 이런 것들을 하는 단계에서 AI 활용이 확대가 되었고, 방대한 데이터 분석 및 생성 AI를 활용해서 분자 후보를 탐색하고 구조를 최적화하는데 AI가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AI를 이용하면 신약 발굴 과정이 더 빠르고 저렴해질 수 있다는 건데요. 2024년 5월에 알파폴드 3라는 것이 나왔거든요. 이걸로 이제 딥마인드라는 구글 자회사 CEO가 노벨 화학상을 받았는데요. 그래서 기존 수개월에 걸리는 것을 수시간으로 줄일 만큼 혁명적인 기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백질 및 분자 구조를 예측하는 데 시간을 줄여준다고 하네요. 그래서 한 스타트업이 이 AI를 활용해가지고 약물 표적을 확인하고 사람에게 쓸 수 있는 분자를 만드는데 18개월밖에 걸리지 않았고, 그리고 270만 원 달러밖에 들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러한 AI로 설계한 분자들 중에서 약 65개 정도가 임상시험 중이고요. 그중 일부는 임상 이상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2025년에서는 한 4개에서 5개 이상의 AI 기반 신약이 3상에 진입을 할 것으로 예상이 돼요. 그래서 3상에 진입이 되고 그 다음에 시판이 되고 상용화가 되면 그때부터는 의료 AI 시장이 정말 더 커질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어떻게 보면 팔짱 꼬고 AI를 의심하는 단계일 수 있어요. 근데 AI가 그걸 증명을 해나가면 해나갈수록 이 의료 AI에 대한 기대감은 커질 수 있다. 그래서 해가 갈수록 의료 AI 시장은 우리가 좀 더 커질 수 있겠구나, 이렇게 판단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I는 아직 임상시험 기간 단축까지는 어렵지만 성공 가능성이 높은 후보를 선별하고 실패율과 비용을 줄이는 데 현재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상에서 실패율을 20%만 줄여도 신약 하나당 약 4.5억 달러가 절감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제약에서 이 에룸의 법칙이 AI로 인해서 변화가 될 수 있을까, 그 기대감을 담은 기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구글이 기존 슈퍼컴퓨터로는 우주의 나이보다 훨씬 오래 걸릴 문제를 양자 컴퓨터로 단 5분 만에 풀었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현재 슈퍼컴퓨터 1위인 프론티어보다 높은 성능을 개발한 셈입니다. 그래서 양자 컴퓨터는 외부 영향으로 오류가 쉽게 생기는 단점이 있는데 실시간으로 오류를 수정하는 기술을 구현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갑자기 이 얘기를 왜 하냐? 방금 말씀드린 프론티어 슈퍼컴퓨터 같은 경우에서는 신약 개발 과정에서 9개월 걸리던 이 계산 과정이 있었는데 이걸 단 9시간 만에 처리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췌장암 신약 후보 물질을 발굴을 했다고 하는데요. 근데 이 프론티어보다 더 성능이 좋은 구글 양자컴이 이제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구글 양자컴과 의료 AI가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상상 이상일 겁니다. 구글에서 이렇게 양자컴도 만들었고 구글 자회사가 노벨상을 받은 알파폴드 3도 개발을 했는데 이 두 개를 만나게 하는 거는 아마 구글 입장에서는 어렵지 않은 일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구글에게는 불가능한 일이 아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만났을 때 또 시장 파급 효과가 어떻게 될지도 개인적으로 궁금합니다. 근데 당장 다가올 일은 아니고요. 이제 양자컴이 이제 성능을 첫 보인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게 차차 증명을 해 나가겠죠. 아무튼 앞으로 가면 갈수록 이 의료 AI 시장에서는 더욱더 가속화가 넘칠 일들만 남아있다고 우리가 살펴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의료 AI가 또 시급한 이유가 있습니다. 한국에서 이제 전문의 부족 현상이 심화가 되고 있잖아요. 근데 미국 또한 현재 영상의학과 쪽에서 이 전문의가 부족한 현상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의료 영상 판독 인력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고 하고요. 거기서 이제 의료 AI 같은 경우에서는 이 전문의 부족을 해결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럽이나 일부 국가에서는 유방암을 검사할 때 두 명이 들어와 이중 판독을 하거든요, 전문의가. 근데 여기서 한 명을 AI로 대체할 수가 있지 않냐 생각해서 그걸 시도했고 성공적으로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 AI와 뭐 제약, 뭐 신약 개발 뭐 등등 이러한 것들이 전 주기에 걸쳐서 각각 영향을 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뭐 이미 영향을 끼치고 있죠. 뭐 전 주기라고 한다면 뭐 질병 원인을 규명하는 것부터 이제 뭐 약의 타깃 효능을 검증하는 것부터 뭐 동물 실험하고 그다음 1, 2, 3상 뭐 FDA 허가, 뭐 부작용 없는지 이런 것들을 관찰하는 것까지 이 전 주기에 영향을 끼친다. 이미 끼치고 있고요. 그래서 실제로 현재 비즈니스 모델을 살펴본다면 AI 신약에서 AI 플랫폼으로 발굴한 후보 물질을 대형 제약사에 기술 이전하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 위탁 서비스형도 있는데 제약사에게 AI 기반 연구 개발 서비스를 제공하는 모델이 있습니다. 그리고 통합형이 있고요. 제약사형이 있고 AI를 활용해서 자체적으로 신약 개발, 상업화하거나 기술 이전, 서비스 제공까지 통합적으로 수행하는 것인데 이 대부분의 AI 신약 개발 상장사들이 이 통합형을 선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의료AI 앞으로 시장 커질 수 있는 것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투자할 때 어떤 부분을 좀 주목을 해야 될까요? 라고 여쭤보신다면 일단 의료 AI가 수익을 만드는 과정을 본다면은 먼저 개발합니다. 개발할 때 시장 니즈가 있는지 이걸 중요하게 체크해요. 대부분 난치병이나 암에 해당된 것들이 좀 니즈가 크죠. 그리고 의료AI 자체는 규제 산업이에요. 아무래도 사람의 몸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것이 바로 의료 산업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FDA나 뭐 국가별 허가 단계 이런 허가가 또 중요한 포인트고요. 그래서 FDA 승인이 됐냐 또는 뭐 미국에서 의료기기가 허가가 났냐 그거에 따라서 또 모멘텀이 되어서 주가가 급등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또 이제 보험이 적용이 되는지 또 이제 뭐 대학병원이나 뭐 필요한 국가 이렇게 좀 유통이 되면서 잘 이용되는지 이러한 이제 과정을 거치면서 의료 AI는 수익을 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AI라는 것이 의사 자체한테 도움이 돼야 돼요. 의사의 업무 효율성과 이 편의성, 병원의 수익성까지 좀 높여줘야지만 이 AI 시장이 장기적으로 커갈 수 있거든요. 그럼 우리가 기업을 선정할 때도 그러한 종목은 무엇인지 또는 AI가 의료나 신약 개발 산업에 막강한 영향을 끼쳐서 에룸의 법칙을 뒤바꿀 만한 그런 기업에 우리가 또 주목을 하는 것이 좋겠죠. 자, 그렇다면 관련주가 무엇이 있는지 알아볼 건데요. 그 전에 앞서서 2025년에 또 체크를 해야 될 일정이 있습니다. 상반기에 의료 AI 쪽에서도 1월 7일에서 10일에 CES 2025가 열립니다. 이 기사를 보시면 CES 2025에서 헬스케어 기업들 약진, 의료혁신 이끌 AI, neurotech 뭐 조명한다, 뭐 이런 내용의 기사가 있고요. 신약 AI와 약간은 좀 연관은 적을 수 있는 일정일 수 있지만 그래도 이러한 일정도 있고요. 그리고 AI나 바이오 산업에서 또 주목하는 것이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입니다. 아마 바이오에서 가장 큰 컨퍼런스 중 하나인데 작년에서도 이 컨퍼런스 기대감을 가지고 의료 AI 섹터들이 좀 주목을 받기도 했죠. 그래서 컨퍼런스가 열린다고 해서 주가가 오르는 게 아니라 이 컨퍼런스에서 많은 기업들이 미팅을 할 거지 않습니까? 그 미팅을 통해서 얻어지는 뭐 계약 논의 이런 것들이 또 발생하지 않을까라는 그 기대감이죠. 이 학회가 주는 단순한 일정 기대감이 아니라 그런 계약 논의에 대한 기대감이 이 컨퍼런스에서 열린다라고 여러분들이 해석하시면 됩니다. 또 리커전이라는 이제 의료 AI 미국 주식이 있는데 2025년에 좀 발표할 데이터들이 있다고 합니다. 올해 4분기에 발표될 것이 있는데 요것은 아직 발표가 되지 않아서 아마 내년으로 좀 넘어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무튼 의료 AI 쪽에서는 이러한 이제 내년 일정이 있다. 여러분들 일단 이렇게 가볍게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의료AI 관련주에서 미국 주식과 한국 주식 여러분들한테 모두 말씀드릴 건데, 한국 주식에서도 경쟁력이 있는 기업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먼저 미국 주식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리커전입니다. 리커전은 AI 기반 신약 개발 기업이고요. 이 기업의 장점은 아주 방대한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아마 23,000 테라바이트라고 돼 있는데요. 생물화학, 화학 데이터를 구축을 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AI 분석을 통해서 신약 후보 물질 발굴이나 이 검증 시간을 단축하는데 목표점이 있는 기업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엔비디아로부터 약 5천만 달러를 투자 유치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크인베스트 같은 경우에도 ETF로 약 비중 5%를 투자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아직 좀 조용한 단계에 있는데요. 내년에 있을 임상 데이터 발표 일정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좀 더 주가 연동이 있을지 우리가 좀 체크는 계속 해봐야 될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월봉 단위로 보면은 주가가 이제 한 차례 고점을 찍고 쭉 떨어졌다가 지금 여기서 연속적으로 횡보를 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보통 월봉상에서 보면 한 5달러 전후대가 이제 저점이 되고 그 이상 가격대로서는 한 13에서 15달러 이상 요 정도가 고점이 되면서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의료AI로서 이 AI가 신약 개발의 시간을 단축하는데 증명의 시간이 필요하다. 아직 AI를 통해서 3상까지 넘어간 약 이 증명이 부재하기 때문에 주가는 아직 부재한 거 아닌가. 이 업황 자체가 그런 면이 있다 보니까 부재한 것 같은데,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장기적으로 우리 성장할 산업이니만큼 엔비디아가 투자한 만큼 우리가 좀 더 주목을 해볼 기업이지 않나 생각하고요. 그리고 슈뢰딩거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한 1990년대에 만들어졌고요. 물리학자 에르빈 슈뢰딩거의 이름을 사명으로 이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 물리학, 머신러닝 기반 분자 설계 플랫폼이 있고요. 그리고 신약 개발과 소재 혁신을 가속화하는데 목표점이 있는 기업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빌 앤 멜린다 게이츠 재단으로부터 1천만 달러 지원금을 수령했는데, 쉽게 말해서 빌 게이츠가 있는 재단이죠. 그래서 독성 예측용 컴퓨팅 툴 개발 이니셔티브를 착수했다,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여기 있는 게 ticker, 한국어로 치면 종목 코드입니다. 요걸 이제 검색해보면 슈뢰딩거도 마찬가지로 주가가 이렇게 쭉 바닥권에 좀 형성이 되어 있는 모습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 그래도 매출이 조금씩 좀 늘어나고 있는 회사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템퍼스라는 기업도 있습니다. 이 기업은 AI 머신러닝을 활용해서 의료 데이터를 분석하고 의사들이 효율적 맞춤형 치료를 제공 가능하게 하는 플랫폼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 회사의 장점도 바로 데이터가 무궁무진하다는 건데요. 전 세계 2,000개 이상의 의료기관과 450여 개의 독특한 데이터 연결망을 구축했고요. 약 1억 명의 유전자 샘플, 7억 건의 환자 임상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AI에서는 데이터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 데이터 싸움인데 템퍼스나 리커전이 아주 데이터가 무궁무진하다라고 여러분들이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템퍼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쭉 올랐다가 떨어지고 쭉 올랐다 떨어지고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보통 보면은 이게 뭐 엔비디아처럼 계속 우상향한다든지 그런 게 아니라 올랐다 떨어지고 올랐다 떨어지고 이렇게 하는 것은 바로 이익이 받쳐주지 않기 때문에 변동이 큰 겁니다. 근데 의료AI 쪽에서 수익화가 아직 뭐 영업이익이 느는 것을 기대한다기보다는 지금은 누가 시장을 확장하고 선점하느냐, 이게 아마 큰 모멘텀이 됩니다. 우리나라의 쿠팡이라는 기업도 시장 확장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해서 적자 경영을 했잖아요. 그 결과 이제 쿠팡이 뭐 이커머스나 이런 쪽에서 영향력이 있는 입지를 다졌죠. 뭐 그 뒤에 이제 수익화가 시작되었는데, 그런 것처럼 이제 태동하는 산업에서 중요한 것은 수익화를 누가 먼저 하냐기보다 누가 시장 선점을 가장 크게 하냐, 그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들이 실적은 나오지 않지만 오르는 이유가 바로 그 이유이고요. 근데 하지만 이런 종목들의 특성은 변동이 크다. 그래서 이것을 막 추격 매수를 여러분들이 한다면 아마 좀 아프실 수 있고요. 그래서 이런 종목도 아직은 바이오 성격이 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이오주들 보면은 실적은 마이너스가 계속 찍히지만 기대감만으로 오죠. 그러다 보니까 종목들 변동이 크잖아요. 의료AI 쪽도 약간 그런 성격이 없지 않다. 오히려 아직은 좀 크다 라고 볼 수 있는 게, AI 신약으로 무언가 증명된 약이 있다면 그 기대감으로만으로도 이제 올라설 수 있는데 아직 그런 게 없기 때문에 바이오의 성격에 맞는 궤적에 맞춰서 임상에 대한 기대감을 갖춘 그런 주가 전개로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주가 변동이 좀 커요. 그리고 템퍼스는 소프트뱅크, 뭐 구글 등의 투자로 유치금액이 1조 원을 넘겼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얘도 우리가 좀 체크를 해야 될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그레일입니다. 그레일은 암 조기 진단을 목표로 하는 혁신적인 헬스케어 기업이고요. 뭐 주요 투자자로 뭐 일루미나나 뭐 구글 등이 있다고 합니다. 그레일은 최근에 이제 주가가 좀 알게 모르게 올랐죠. 주봉상에서 이러한 이제 전고점을 좀 돌파한 패턴이 형성이 되었고 그 눌림목이 이제 좀 들어오고 있는데요. 어쨌든 이런 종목도 있고요. 그 다음에 레드넷이라는 기업도 있습니다. 레드넷은 미국 1위 영상검진센터 운영 기업인데요. 최근 유방암, 폐암, 전립선암 이러한 곳에서 영상 분석을 위한 AI 기업 인수를 통해서 AI 기반 디지털 헬스케어 사업을 본격화할 것이라고 합니다. 레드넷의 ticker는 이게 아니라 RDNT입니다. RDNT. 얘는 실제로 이제 회사가 기존 사업이 있고 거기다가 이제 AI를 더한 거다 보니까 실적을 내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최근에 이렇게 좀 급등이 나왔고 재차 이제 눌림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들은 실적도 좀 같이 보면서 하면 좋겠죠. 그 과정 속에서 이제 뭐 자체적으로 진행하는 AI 산업에서도 매출 성장이 일으켜지는지 이것을 우리가 또 추적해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한 6천만 달러 중에 한 2천만 달러는 올해의 실적으로 찍히지 않을까라는 좀 기대감을 뭐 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어떻게 될지 한번 봐야겠죠. 자, 그 다음 의료AI 관련주 중에서는 한국 주식이 있습니다. 거기서 루닛이란 종목이 최근에 이제 대장을 꿰차고 있는데요. 작년에서 대장은 JLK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루닛이 좀 강하게 움직이고 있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루닛은 진단 AI 기업으로서 미국 시장 진출 및 데이터 확보를 강화하기 위해서 볼프라헬스라는 기업을 인수했는데, 이 기업이 미국에서 의료AI 쪽에서 성장을 가장 빠르게 하고 있는 기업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런 기업을 인수를 했고, 그래서 유방암 검진 솔루션과 multimodal 데이터 분석 역량을 확보했다고 해요. 루닛이 이렇게 좀 최근에 강세인 이유는 실제로 이제 좀 성과를 보이고 있죠. 루닛이 국가암검진에 세계 첫 AI 활용하고 호주 NSW 주정부서 개시를 한다. 이렇게 유방암 시장에서 좀 확장을 보이고 있는 모습을 보이자 루닛이 이렇게 좀 강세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 다음 노을이라는 기업도 있어요. 노을은 AI 기반 체외진단 의료기기를 개발한 기업인데 독일 최대 진단 실험실 네트워크인 림바크 그룹과 공급 계약을 최근에 맺었고, AI 기반 혈액 분석 및 말라리아 진단 솔루션을 2026년까지 다수의 진단랩에 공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노을이란 종목이 지수가 떨어지고 있지만 계속해서 중간중간 부각받는 이유는 바로 이 이슈 때문입니다. 그다음 뷰노란 기업은 진료나 진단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는 의료AI 전문 기업이고요. 뇌질환 분석기기 FDA 허가에 이어서 심정지 예측기기 허가 절차도 진행 중이고, 내년 한 상반기쯤에 미국 진출을 통해서 본격적인 매출을 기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뷰노 차트를 보면 뷰노는 좀 조용하죠. 조용한데 얘도 2023년 때 굉장히 힘있게 올랐던 이력이 있습니다. 한 1000% 이상 올랐는데요, 한 해에. 그리고 다시 이렇게 눌리고 있는데 이러다가 뭐 양음 양 패턴으로 가도 이상하지 않다. 왜냐? 신기술이 담긴 뭐 섹터이자 기업이기 때문에 그렇죠. 뭐 뷰노뿐만 아니라 뭐 노을, 그 다음에 루닛 이런 종목들 보면 양음 패턴을 현재 그리고 있거든요. 오늘 말씀드릴 뭐 JLK 뭐 이런 종목도 이렇게 되다가 뭐 양음 양 패턴 나오더라도 이건 이상하지 않습니다. 이런 섹터는. JLK는 뇌졸중, 전립선암, 폐암, 유방암, 대장암 등이 다양한 병증에 적용이 가능한 AI 솔루션을 상용화하고요. 올해 3건의 뇌졸중 솔루션 인허가를 획득했고 북미 지역 거점 계약을 통해서 영업 네트워크를 확보 중이라고 합니다. 이 종목도 이때 한때 굉장히 강했었는데 지금 제자리에 떨어졌는데, 뭐 이런 종목들 다 미국에 진출하거나 미국에서 성장할 수 있게 뭐 규제가 뭐 풀리거나 허가가 받거나 그런 것들이 모멘텀이 될 때마다 주가는 진짜 오를 수 있으니 잘 체크를 해둬야 됩니다. 그리고 셀바스 AI라는 기업은 음성인식 합성 기술로 시작한 기업으로서 상장사 메디아나를 인수했고, 그래서 의료 분야로 빠르게 진출하고 있고요. 음성 기반 의료AI 솔루션 영상의학과 외 모든 진료과로 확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셀바스 AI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셀바스 AI도 2023년 AI 열풍으로 굉장히 강했다가 지금 이렇게 쭉 떨어져 죽었다가 이렇게 좀 움직이고 있는데요. 이 종목도 연봉으로 보면은 이 전고점 구간에서 좀 지지를 받고 있는 형국이고, 이런 음성인식 이슈가 다시 이슈화가 되면 좀 더 주가 전개에 대해서 기대감을 가질 수 있겠죠. 중요한 거는 방금 말씀드린 종목들 중에서 이제 실적을 EPS, 주당 순이익이 증가하거나 영업이익이 증가하거나 하는 기업들은 아마 적습니다. 의료AI 섹터는 그런 잣대로 좀 보기는 쉽지 않고 다른 관점을 가져야 된다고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변동성이 커질 수 있고 매매 타이밍을 잡는데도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 많고 많은 종목들 중에서 제가 이 정도로 또 압축을 해드렸지만 여기서도 우리가 어떤 기업을 봐야 될까? 그게 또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또 시대중심주는 한번 흐름 타면 의료 AI가 작년에 이렇게 막 400%, 그다음에 루닛이 작년에 837%, JLK가 1000% 갔던 것처럼 이 한 방이 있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임상에서 시판까지 가까워지면 이 파급력은 더 커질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어쩌면 인생이 바뀔 수 있는 종목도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좀 더 딥한 내용은 제가 운영하는 상한선 멤버십이 있는데 거기서 운영이 되는 어플이 있는데요. 이 메뉴 중에서 미국주식 월클 관심 종목을 최근에 제가 공유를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셀레스티카라는 기업도 요쯤에서 이제 말씀드렸고요. 이게 좀 이렇게 미친 듯이 날라갔죠. 이런 것들 포함해서 주간에서 우리가 좀 체크해야 될, 월간에서 체크해야 될 관심 종목과 인사이트들을 여러분들한테 제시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에서 좀 더 딥한 내용은 여기서 이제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래서 상한선이 보는 이 중에서 top pick 종목은 무엇인지, 그래서 기술적으로 어떤 지표를 활용해서 참고하면 좋을지 이러한 것들 좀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멤버십을 참여할 수 있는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쭉 여기 소개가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주로 컨텐츠가 올라가지 않고 멤버십 어플에서 좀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가입하시고 텔레그램 어플 참여하면 되고요. 그래서 한국주식 원래 서비스를 하고 있었는데 미국 주식도 여러분들한테 함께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 좀 잘 참고해 보셔서 성공 투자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랜만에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고 그리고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앞으로도 여러분들한테 양질의 정보가 될 수 있는 영상들을 쏙쏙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영상은 돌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